이번 총선에서 경기 화성 동탄신도시 선거구에 출마한 국민의힘 후보들이 동탄시로 독립하는 내용의 공통 공약을 내놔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화성시정에 출마한 유경준 후보는 일 호 공약으로 동탄시 독립을 위한 특별법을 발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유 후보는 인구 백만인 화성시는 아직 행정구가 설치되지 않아 서부권역에 있는 화성시청, 병점의 동부출장소, 동탄의 동탄출장소가 행정서비스를 담당하다 보니 행정에 한계가 있는 상황이라고 진단했습니다. 한정민 화성시을, 홍형선 화성시갑 후보도 같은 입장을 제시했습니다. 다만 화성시병에 출마한 최영근 후보는 동탄시 독립에 대해 반대 의견을 냈습니다. 화성시을 선거구에 출마한 개혁신당 이준석 대표도 화성 서부지역 법인지방소득세 없이 동탄은 발전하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동탄구청 설립을 통해 행정의 편의성과 효율을 높이는 게 우선이라고 말했습니다.